안녕하세요, 코인한수입니다. 오늘은 요즘 핫한 AI 관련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AI가 주목을 받는다라면 그 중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코인은 뭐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내용은 뒷부분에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자, 빌 게이츠, 챗 GPT 등의 생성 AI가 가장 중요한 혁신이다. 세상을 바꿀 것이다. GPT와 같은 생성 AI가 가장 큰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분야로는 의료 쪽과 교육 쪽을 예로 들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죠. 이 GPT 열풍에 AI 챗봇 경쟁이 불붙었습니다. 현재 구글이 글로벌 검색 시장에서 91%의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요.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글로벌 검색 시장에서 구글을 따라잡을 수 있도록 이 오픈 AI와 계약을 맺고 시장에 참여한다라고 합니다. 어떻게 흘러갈지 좀 궁금한 내용이기도 하죠. 자, GPU 뛰어넘자 구글, 애플, 아마존 AI 반도체 직접 만든다라고 합니다. GPT를 비롯한 이 AI 서비스가 확산되면서 이 IT 기업들의 고민이 늘고 있다라고 해요. 뭐 음성인식이나 영상 진단, 뭐 자율 주행 등 AI 기반 서비스를 좀 고도화해 상용화하려면 데이터를 많이 필요로 하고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좀 처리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 AI 반도체가 사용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뭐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, 빅테크 기업들도 지금 사용되고 있는 이 GPU보다 AI 서비스에 더 특화된 반도체를 만들려고 주목을 하고 있어요. 그만큼 산업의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AI로 신약 개발 속도전, 뭐 이렇게 신약을 개발한다라고 하는데 앞에서 말씀드렸죠. 의료 쪽이나 교육 쪽에 이 AI가 많이 사용이 된다라고 하는데 신약 개발도 지금 한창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크롬 더 강력해진다. 구글 AI 챗봇 바드 탑재 작업 시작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크롬을 딱 켰을 때 구글에다 검색을 하잖아요. 거기에 AI 챗봇이 나오도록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해요. 실생활에서 우리도 곧 AI를 쉽게 체험할 수 있도록 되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AI 코인에 대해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우리가 코인을 투자를 하는데 이제 섹터가 많이 나뉘잖아요. 섹터 흐름도 타고 그리고 우리도 그 흐름을 놓치지 말자, 뒤처지지 말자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많은 코인 중에 AI 코인 딱 한 가지만 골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AI 코인을 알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자, 코인 마켓캡에 들어가서 암호화폐를 선택을 하시면은 여기 카테고리가 있어요. 이 카테고리에서 AI 빅데이터를 선택하시고 그 중에 나와 있는 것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이 거래량 측면으로 순위를 배열을 했어요. 뭐 오아시스 네트워크, 그다음에 오션 프로토콜, 뭐 더 그래프 등등 여러 가지 코인이 있는데 오늘은 오션 프로토콜 가지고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자, 오션 프로토콜을 추천드리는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.
우선 이 오션 프로토콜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를 이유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이낸스, 쿠코인, 게이트.io, 그 다음에 빗썸, 업비트, 코인베이스 등등 여러 큰 거래소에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쉽게 거래할 수 있는 이 원화 마켓이 있기 때문에 이 오션 네트워크를 참여하는데, 거래하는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일전에 뭐 시바이누 코인이나 베이비도지 가지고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감사 관련해서 내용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. 이제는 우리가 워낙 코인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상폐 걱정도 하고 그다음 거래소 걱정도 하는데 우리가 적어도 이 코인의 상폐 걱정은 좀 덜자라는 부분에서 이 감사를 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 감사에 들어오면은 현재 95점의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뭐 시큐리티 부분이나 마켓 커뮤니티 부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위 20%의 순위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만큼 그 많고 많은 코인들 중에 20번째로 안전한 코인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오션 프로토콜이 또 차트가 좋습니다. 어떻게 좋은지 한번 볼 텐데, 자, 요거는 이제 빗썸의 차트 흐름인데 최근에 AI 흐름이 좋다 보니까 똑같이 가격 상승을 했어요. 하지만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거는 매물대는 여기에 있다. 자, 이 말은 즉슨 여기가 무겁다라는 뜻이 되기도 하지만 보통 이 가격대에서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다. 그러니까 이 가격대에 진입만 하면은 그 위로 열려 있다라는 뜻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. 좀 더 확대한 부분인데 최근에 제가 이 시바이누 코인을 한번 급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이제 cup and handle의 패턴이었거든요. Cup and handle 패턴이 이렇게 컵 모양으로 올라오다가 여기서 손잡이가 나오고 올라가는 패턴이었습니다. 근데 이 오션 프로토콜도 약간 cup and handle의 패턴을 좀 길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게 컵 부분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? 이 부분이 컵의 표면이거든요. 그럼 이 부분까지는 와야 여기서부터 이제 컵의 핸들이 만들어지고 올라갈 수 있겠다. 그러면 우리는 단기적으로 지금 지지 라인으로부터 1차, 2차 라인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가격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가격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이 부분까지는 올라온다라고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겠죠. 그러면 그 다음 매물대까지 노려볼 수 있겠고, 자, 여기에 더해서 RSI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RSI가 높아졌을 때 이제 가격 조정이나 RSI 조정이 오거든요. 근데 RSI가 이렇게 약간 대각으로 떨어져요. 이렇게 급락하는 경우가 밑에 가격일 때는 있는데 어느 정도 올라온 추세에는 그런 흐름이 없어요. 그렇게 됐을 때 현재 급락이 왔죠. 그러면 다시 RSI가 좀 반등을 한 후에 떨어지더라도 올랐다 떨어질 것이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게 오르려면 가격이 뚫고 와야 떨어지겠죠. 그리고 아까 말씀해 드린 시나리오대로 여기서 지지를 받고 핸들이 만들어지고 나서 올라갈 것이다. 어마어마한 상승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만약에 물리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. 물리지 않겠지만은 그 이유는 앞에 뭐 감사 부분이나 그 다음에 AI 트렌드로 산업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 AI 트렌드에서도 지금 뭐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손꼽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걱정 덜어놓으셔도 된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인하우스였습니다.